다음에 살펴볼 분도 매수가하고 오늘 종가가 차이가 크게 안 납니다. 고재관님의 한세실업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만 육천팔십 원의 비중이 칠 퍼센트고요. 굉장히 좀 구체적으로 전략을 세우고 계신데 만 육천 지금 팔십 원인데 오늘 종가가 만 육천백 원입니다. 사신 지 얼마 안 되신 가격 같아요. 큰 차이가 없죠. 만약에 만 오천오백 원 이하 가격 오면 삼 퍼센트 더 사봐도 될까요? 그래서 십 퍼센트를 좀 채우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한세실업. 이 전략이 괜찮은가요, 전문가님?
네, 괜찮습니다. 아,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 두 가지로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, 제가 금방 제가 봤던 리포트가 맞는지 어, 한 번 더 확인해 봤는데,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. 불황이 지속될 것이다. 아니다. 조금 선반영되었다. 이런 부분이 있고, 그러니까 불황이 지속된다는 것은 어쨌든 의류 쪽이지 않습니까? 소비 둔화에 맞춤을 좀 짠 것 같고, 그러니까 분명히 나쁘게 리포트를 썼지만 타당성이 있지 않습니까?
음.
지금은 확실하게 이제 소비 둔화가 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의류라고 비껴나갈 수 있겠느냐, 요렇게 좀 해석을 한 쪽은 한 것 같고, 하나는 보게 되면 재고 소진이 많이 되고 있다, 오이엠 업체들. 그리고 조금 그 악재들은 다 선반영이 되지 않았느냐. 유명한 이제 G로 시작하는 그 업체거든요. 거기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여러분들 다 아시는 뭐 갭이라고 이제 하죠. 브랜드인데, 지금 주가가 이제 한세실업은 valuation이나 실적 부분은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. 올해 좀 감소할 것이라는 쪽이 있는데, 뭐 전년도만큼 실적은 못 찍, 못 찍습니다만은 이 소비 둔화와 경기 침체 시즌에 맞췄을 때 과연 매출액이나 실적 부분이 많이 감소했느냐, 그렇게 저는 감소할 것 같지는 않아요. 특히나 이제 베트남 공장이 있는데 락다운이 됐었는데 그 부분이 다 이제 해제됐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소비 둔화는 맞긴 맞는데 과연 기존에 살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? 내가 이거 꼭 사야 되겠다, 필요해가지고. 이런 사람들이 과연 소비를 안 하겠느냐. 이번에 그 소비자 물가를 구체적으로 뜯어보게 되면 뭐 에너지 부분도 있고 우리가 먹는 음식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? 확실히 이제 문화가 바뀌고 트렌드가 좀 바뀌어가지고 먹는 거에 대한 소비는 전혀 줄어들지 않았어요.
음.
지금 미국의 실적도 마찬가지입니다. 맥도날드 실적 올라갔다고 하지 않습니까? 나왔는데. 그러면 그 햄버거지 않습니까? 미국에서는 뭐 많이 먹잖아요.
그죠.
근데 소비 둔화인데 햄버거 안 먹었느냐? 뭐 잘 먹었으니까 실적이 올라갔겠죠. 그러니까 약간 바뀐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 의류에 관해서도 물론 있는 옷 계속 입을 수도 있겠지만 좀 다른 시선으로 봐야 된다고 저는 봐요. 그러니까 연준이 고뇌하는 거죠. 제발 지갑 좀 닫아줘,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트렌드가 바뀌고 문화가 바뀌다 보니까 한국 사람은 요즘 밥 굶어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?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밥 굶는 정말로 그래서 뭔가 사망 소식이 전해졌다 그러면 구청장 바로 해고해야죠. 요즘 동사무소, 주민센터가 더 쌀을 주는 그런 시대인데. 그래서 이 의류에 대한 소비 패턴도 조금 다르게 봐줘야 된다 보고, 그 다음에 합리적인 이유를 대자면 재고 소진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. 아, 실질적으로. 그래서 주가는 바닥이에요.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 이제 왜, 왜 만 오천오백 원에 <laughs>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삼 퍼센트로 채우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어, 저는 끌고 가는 전략 괜찮다고 보고요. 증권사의 목표 주가들은 조금 하향 조치됐습니다. 이만 원 정도 보는 증권사가 대략적인 이야기인데, 어, 거기까지는 반등 안 되더라도 우리 시청자님 내다보는 만 구천 원 정도까지는 반등 여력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. 자, 이 부분은 조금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실질적으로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어떤 시속 게임이, 시선이 투심의 방향은 둘째치고, 이건 투심의 방향과는 무관한 종목입니다. 정말로 소비 둔화의 직격탄을 맞아가지고 의류 매출이 확 떨어져 버리냐, 이러면 주가 못 가요. 이 기간 행보를 했는데 다시 한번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식을 하시면서 꼭 이런 부분들 매출 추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지켜봐야 되는 주식들이 있거든요. 대표적인 게 한세실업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어, 별로 소비 둔화에 맞춰서 직격탄이 아니네. 그럼 주가는 단기 리바운드 분명히 나옵니다. 그래서 최종 매도 목표가 만 구천 원 제시 들어가고요. 추가 매수 의견 이제 물어보셨는데, 뭐 추가 매수 충분히 뭐 만 오천오백 원까지 열어두지 마시고 만 사천오백 원까지 열어두시고 추가 매수 충분히 가능하다, 삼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. 네, 그래서 한세실업 추가 매수 가격을 시청자님은 만 오천오백 원으로 예상하셨는데 만 사천오백 원 정도에서 조금 더 사셔서 이 종목 수익 내고 나오시는 방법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.